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제가 부계정을 복귀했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가지고 오늘은 복귀 보상이 얼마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복귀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주네요. 뭐 스킬 부스트에다가 선수 주고 차돌이, 뭐 차붐, 박지성, 신태용, 김병지 선수, 그리고 이영표 선수 해가지고 총 7일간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. 이런 식으로 주고요. 일단은 미션 확인하기 뭐 이런 식으로 나와있고, 복귀 미션 해서 프로 3, 월드클래스 3, 레전더리 3, 일반 모드, 그리고 메이저 모드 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대체적으로 보상이 이제 뭐 스찬 아니면 스찬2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얼마 만에 복귀한 거죠 그러면? 네, 이런 식으로 복귀 혜택도 볼 수가 있고, 상점을 보면은 뭐 복귀 특가라고 해가지고 500원 지르면은 50 FV를 주네요. 현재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4,900원 하면은 보상 자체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네, 4,900원, 9,900원, 19,000원, 29,000원, 54,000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. VIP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, 일단 제가 못 받았던 보상들 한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부 다 받아주고요. 이거 지금도 받을 수 있나 이거? 안 되죠 이거. 이렇게 하고 쿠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. 부계정을 안 들어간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. 자, 과연 뭐야? 아니 시몬스가 나왔는데 이게 안 되고, 그 손흥민 선수 나올 때 제가 알기로는 전광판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안 나오네요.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그래도 34억에다가 10억이면 한 44억 정도 되고, TP도 지금 55억 정도가 있습니다. 현재 이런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고, 또 열심히 뭐 게임 하다 보면은 스찬도 주는 것 같고, 다 보상 받으면은 네, 스찬2까지 주는 걸로 봐서는 뭐 나쁘질 않은 것 같습니다. 보시면은 뭐 스찬 900개, 그리고 스페셜 찬스 2 이용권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전부 다 받으면은 900개가 된다는 거겠죠.
마지막으로 진화 한번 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전혀 이거 실금이죠, 이거. 자, 실금. 붙으려나? 안 붙네요. 네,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